네, 안녕하세요. 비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이 갈대 같은 힐러들을 중앙으로 이 Valkyrie들에게 모을 수 있을까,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아낸 부분까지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힐러의 어, 약간 인공지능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퀴니를 쓰실 때는 대부분 사렙 기준으로 쓰시죠? 능력치 같은 건 여러분들의 느낌표 같은 거 눌러보면 알 수 있으니까 여기서는 패스하겠습니다. 네, 그 위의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공지뢰를 인식하지 않습니다. 모든 분들이 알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먼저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는 치유 범위가 이 타일입니다. 네, 세 번째는 체력이 많은 유닛에게 먼저 힐을 해줍니다. 골렘이랑 킹이 있으면 골렘을 먼저 치유하러 가고요. 그래서 이제 Valkyrie랑 킹을 이렇게 볼 때 대부분이 킹을 앞으로 이렇게 나가기 전에 먼저 Valkyrie들이 돌진을 해가지고 네, 건물들을 부수면서 체력이 달면 Valkyrie에게 힐러가 이렇게 붙어요. 근데 어, 킹이 체력이 떨어지면 킹의 체력을 채워줘야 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킹과 Valkyrie를 같이 넣을지 아니면 따로 넣을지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거지만 먼저 약간 알려드리자면 어, 자이 한 마리와 퀸이 있으면은 퀸을 먼저 치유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갈대 같은 힐러의 인공지능 팁이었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힐러들을 Valkyrie에게 모을 수 있을지, 진입 방향으로 뭐 어떻게 모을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곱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점은요, 퀸의 체력이 만땅이어야지만 힐러가 다른 유닛으로 타겟팅이 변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계를 하실 때 자신의 퀸 렙에 맞게 그리고 맞는 번호에 공격을 가셔서 퀸의 체력이 줄지 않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고요. 네, 두 번째는 첫 번째 사항은 전제 조건이에요. 무조건 전제 조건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체력이 빠진 유닛이 힐러의 치유 사거리 안에 있어야 돼요. 힐러의 사거리 안에 있지 않으면 힐러들은 그냥 퀸을 계속 치유해요. 퀸 체력이 만땅이어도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힐러가 모을 수 있게 해주는 방법 중에 이제 제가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고를 넘어간다는 표현을 해요. 제가 이제 고를 넘어간다고 표현을 하는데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방법은 힐러의 위치에 그냥 Valkyrie를 넣는 건데요. 대신에 이것도 그러니까 모든 게 첫 번째 조건에 만족이 되어 있어야 돼요. 먼저 퀸의 체력이 만땅이어야 된다. 네, 영상을 보면서 이해를 설명을 시켜드릴게요. 네, 다섯 번째 방법은 퀸을 죽이고 발키리에게 힐러를 이제 붙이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이제 거의 안 쓰는 방법인데요. 영상은 존재하지 않지만 제가 한 세네 번 본 것 같아요. 십 홀과 십일 홀을 완파하는 영상들을요. 네, 퀸힐 파트에서 퀸이 죽었는데 여차해서 그냥 힐러를 발키리에게 이용해가지고 완파한 영상들이 있는데, 이게 간접이 있고 직접이 있, 있을 텐데요. 직접은 좀 너무 위험하고요. 간접적으로 어쩔 수 없이 퀸힐 파트에서 퀸이 죽거나 그렇게 해서 망해, 망하면 이 방법, 간접적인 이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섯 번째는 킹을 이용해서 발키리에게 힐러를 붙여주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이제 저희 클랜의 맹자님의 의견인데요. 힐러의 속성이 근처에 피 빠진 유닛 중에 최대 피가 이제 가장 높은 유닛을 힐을 하잖아요. 근데 발키리는 아처퀸보다 피가 낮기 때문에 안 붙거든요. 물론 아처퀸이 만피여가지고 뭐 피가 안 빠지는 상황이면 붙겠지만, 이제 골렘에 만약에 붙는다 치면 골렘은 방어타워만 노리기 때문에 이동 경로가 발키리와 달라요. 바바킹은 발키리와 같거든요. 따라서 바바킹에 힐러를 붙이면, 어, 발키리가 힐을 좀 더 받을 수 있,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아처퀸은 퀸워크가 끝난 다음에 Valkyrie 파트로 넘어가면 어차피 몸빵을 거의 안 하게 되는데, 아처퀸에 이제 힐러들이 계속 붙어 있으면 손해가 이만저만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 이제 십 홀은 완파가 날 수 있겠지만 십일 홀은 좀 힘들더라고요. 저저번 쟁에서 이제 상대 칠 번을 완파를 한 걸 보면 퀸이 초반에 죽었는데도 완파가 났어요. 이것만 봐도 발키리에게 힐러를 붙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걸 이제 바바킹을 약간 일찍 투입함으로써 바바킹과 동시에 발키리들이 힐을 받게 해주는 게 어떤가 저도 이제 생각해보고 있고요. 네, 근데 당연히 발바킹을 이제 바바킹을 일찍 투입하려면 길정리가 돼 있어야 하고, 따라서 길정리도 길정리의 타이밍도 더 빨라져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순서가 퀸워크, 빠른 길정리, 워든하고 바바킹 투입, 다음에 Valkyrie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법, 일곱 번째 방법은 운을 믿는 거죠. <laughs> 운에 맡기는 거죠. 네, 네, 여기까지가 healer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일곱 가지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게 정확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런 이런 방법으로 하다 보니까 healer들이 모이더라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으면 healer를 모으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분명히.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자이 퀸힐러 컨텐츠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발!